시간에는 삼각함수의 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공식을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외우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나 뭐 수능 준비할 때 공식을 자꾸 외우고 얼마나 잘 외웠느냐 그걸 가지고 시험 문제를 많이 풀었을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여러분 이 실생활에서 공학 기술 뭐 여러분들이 배운 수학을 적용할 때 꼭 뭐 참고자료 하나도 보면 안 됩니까? 뭐 시험 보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실생활에서는 여러분 필요한 참고자료 얼마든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걸 외울 필요가 없이 얼마든지 실생활에서 그냥 여러분이 뭔가 공학 문제를 풀고 있는데 삼각함수 값을 계산해야 된다. 아니 뭐 계산기를 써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책을 뒤져봐 가지고 거기서 공식을 확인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공식을 외우는 것은 절대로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중요한 거는 뭐가 중요하냐면요. 뭐 참고 자료를 뒤져서 그 공식을 확인을 하려고 해도 그런 공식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확한 공식이 뭐였는지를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그런 공식이 있지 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운 삼각함수와 관련된 공식들, 영어로 formula라고도 하고 identity, identity는 등식을 얘기하는 건데 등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identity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공식들이 여러 가지를 배웠을 텐데 공식이 뭐 한 15개 정도 나올, 뭐 15개, 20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그 공식의 어떤 그 쓰나미를 맞으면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공식이 어떤 의미로 필요한가 이런 거를 뭐 가늠을 해보셨을, 고민을 해봤을 그럴 겨를이 전혀 없었을 겁니다. 쓸데없이 공식 외우느라고 어떤 공식의 그 각각의 의미가 뭔지 이런 걸 전혀 생각 안 해보셨을 텐데 각각의 공식의 의미를 생각을 하면서 의미를 기준으로 한번 따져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몇 시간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일단 직각삼각형상에서 빗변의 길이 대비 빗변을 C라고 하고 이 각도를 뭐 세타라고 다시 하고 여기 밑변을 A, 높이를 B라고 하면 sin은 sin 세타 equal C분의 B, 코사인, 아이고 죄송합니다. 코사인 세타는 C분의 A라는 가장 기본적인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했었죠. 요건 정의입니다. 요거 자체는 뭐 유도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그렇게 정한 거예요. 그렇게 정한 걸 기준으로 하나 더 있었죠. 탄젠트 세타가 A분의 B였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정했어요. 이걸 가지고 나머지는 다 여기 요 세 가지 기본 정의로부터 다 유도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덧셈 공식 봤었죠. 그래서 각도가 하나 더 있을 때 뭐 요 각도 두 번째 각도를 우리 지난번 시간에는 알파 베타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세타 phi라고 하죠. 그래서 사인 세타 더하기 phi는 어떻게 됐었어요? 이거는 c 코코 c 사인 세타 코사인 phi 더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phi 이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뭐 제가 외울 필요 없다고 했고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이것도 다 찾아볼 수 있는 건데 그냥 지난 시간에 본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드리는 겁니다. 코 세타 코사인 phi 빼기 사인 세타 사인 phi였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미 공식이 지금 식이 5개가 있는 거죠. 물론 요 3개가 요거는 기본 정의고 나머지는 전부 유도되는 식들입니다. 자, 유도되는 식들을 몇 가지를 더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역시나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외울 필요는 없는데 그런 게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자, 먼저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거 제가 하나, 여러분 지금 삼각함수들은 삼각형의 정의가 돼 있죠? 삼각형에서 여러분 바로 생각나는 공식이 뭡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와 연관되는 관련 공식들이 있어요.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뭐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equal c제곱이잖아요. 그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equal c제곱이다. 그걸 다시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a제곱, a가 여기 있죠. a제곱을 만들려면 코사인 제곱을 하면요. 코사인 세타 제곱을 하면요. equal c제곱분의 a제곱이에요. 사인 제곱 세타 하면은 c제곱분의 b제곱이에요. 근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예요? c제곱이죠? 그러면은 요걸 보면은 c를 다 이항을 시켜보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equal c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c제곱 사인 제곱 세타인데 여기 c제곱을 그럼 우변에서 묶어낼 수가 있죠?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가 돼요. 근데 피타고라스의 정리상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랑 같아야 돼요? c의 제곱이랑 그냥 같아야 되거든요. 그럼 뭐가 나와요? 얘가 1이라는 그런 등식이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equal 1입니다. 요거 잘 아시죠? 왜 이렇게 나오는지 여러분 잘 기억하실 수 있죠? 두 번째 공식은 이 피타고라스의 정의 관련돼서 두 번째 하나 공식이 더 있는데 세 개의 변을 그냥 세 개의 항을 모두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니까 여기다가 색깔을 바꿔서 해볼까요? 여기 전체 세 개에다가 분모로 코사인 제곱 세타를 집어넣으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1이 되고요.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됩니다. 그 다음에 equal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인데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는 걸, 그러니까 코사인 함수의 역함수, 아, 죄송합니다. 역함수가 아니라 역수 함수, 얘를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얘를 시컨트 세타라고 하는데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그래서 자, 여기서 관련해서 하나 지금 또 공식이 하나 나옵니다. 뭐 어떤 공식이 나오냐면요. 역수 함수의 공식들이 나와요. 근데 얘는 사실은 공식이라기보다는 정의라고 보는 게 맞죠. 왜냐하면 이름을 정한 거니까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분의 1은 시컨트 세타. 마찬가지로 사인 세타분의 1, 얘도 이름이 뭐 있어요? 뭐냐면 코시컨트 세타라고 해요. 코시컨트에서 CSE 이렇게 쓰는데 분의 1이고요. 또 하나가 탄젠트 세타분의 1이 있는데요. 탄젠트 세타분의 1은 코탄젠트 세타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역수함수 공식. 공식이라기보단 정의라기보다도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관련된 공식들을 봤고요. 역수함수 정의 및 이름 관련된 공식들을 봤습니다. 아, 굳이 이제 여기 세 번째 하나 더 써주자면은 여기 분모에다 코사인 제곱이 아니라 사인 제곱을 쓰면 방금 2번 공식과 마찬가지로 또 쓸 수 있겠죠? 근데 사실상 2번, 3번 잘 안 써요. 1번만 기억해도 됩니다. 세 번째 부류의 공식은 어떤 거냐면요. 그러니까 두 항의 곱, 예를 들어 그러니까 알파라는 각도와, 아, 여기서는 지금 phi라고 제가 썼죠? 세타 phi, 세타라는 각도와 phi라는 각도의 사인과 코사인의 뭐 어떤 곱, 예를 들어 그래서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phi 이렇게 항들의 곱 가지고 사인, 코사인 항의 곱을 equal, 곱을 어떻게 계산하냐? 곱을 계산하기 위한 이 곱 계산용 공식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미지수예요. 얘네 둘의 곱이 미지수예요. 근데 이 미지수를 뭘로 바꿔서 풀어가지고 우리가 구해내냐? 결국은 다른 항들의 합 또는 차를 가지고 구해내요. 그래서 항의 곱을 뭘로부터 계산해내느냐? 항들의 합차.
그래서 합차항들을 가지고 곱항을 만들어낸다 해서 합차 to 곱 공식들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합차 to 곱 공식. 요 위에 써놓은 거 sin 세타 sin phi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어디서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은 제가 아까 덧셈 공식을 이렇게 두 개만 썼었죠. 덧셈 공식. 덧셈 공식을 두 개만 썼었는데 사실 요 가운데 요 부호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리가 좀 없는데 잠깐 자리를 좀 만들죠. 이 부분은 좀 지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위로 좀 옮기겠어요. 옮기고 그 다음에 좀 채워놓으면요. 자, 그러면은 공식을 우리가 두 가지를 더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sin 세타 마이너스 phi 이렇게 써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sin 똑같아요. 이게 sin 세타 sin 세타 마이너스 phi 하면요, 더하기 마이너스 phi랑 비슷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sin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phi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sin phi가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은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phi 이렇게 돼요. 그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얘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세타 코사인 phi 플러스 사인 세타 사인 phi가 됩니다. 어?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리가 좀 부족하겠지만 여기다 쓸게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죠? 사인 함수는 우함수고 사인, 죄송합니다. 사인은 기함수고 코사인은 우함수예요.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죠. 사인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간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갑니다. 이게 왜 이렇게 가는지 다시 확인해 보시겠어요? 원 위에 점을 잡고 요 점을 잡죠. 이 점을 잡고 얘를 이렇게 돌려봐요. 그러면 사인이 이렇게 커지죠? 원, 근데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봐요. 각도가 마이너스 방향. 여기서부터 요게 뭐예요? 요게 각도였잖아요. 요게 사인 세타. 요게 이렇게 세타라는 각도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면 각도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이 세타라는 각도가 이렇게 움직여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갈 때 어떻게 돼요? 0보다 작아지다가 올라오다가 0보다 커지다가 다시 작아지다 이런 식으로 가고 양의 방향으로 가면은 이렇게 각도가 양의 방향으로 커지면서 사인 값도 이 y축 상에서의 높이도 커지다가 다시 작아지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기함수라는 게 의미가 뭐예요? 원점 대칭이라는 얘기예요. 원점 대칭. 그러니까 원점 대칭은 뭐예요? Y축 대칭 한번 시키고 X축 대칭 한번 시키면 그러면 다시 원상회복, 자기 자신이랑 똑같다 이 얘기거든요. 얘를 Y축 대칭 한번 시키면은 어떻게 돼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얘가 이 부분이 일로 가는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죠. 요렇게 죄송합니다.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되죠. 얘를 다시 또 X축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요. 아, 제가 무슨 알람이 있었네. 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기 자신이 똑같죠. 사인은 기함수고 코사인은 어떻게 돼요? 코사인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요거 얘는 y축 대칭으로 한번 대칭시켜주면은 여기 가던 게 이렇게 오게 되고 여기 가던 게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미 자기 자신이랑 똑같아요. y축 대칭만 한번 시키면 자기 자신이 다시 구해주는 거라서 코사인은 우함수입니다. 근데 y축 대칭시킨다는 게 뭐예요? 이 노란 선이 코사인 세타라고 치면은 이 보라색은 뭐냐면은 y축 대칭시켰다 그러면은 원래 양의 방향으로 가던 세타를 음의 방향으로 보낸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거든요. 보라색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함수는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이퀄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함수에다가 입력 변수의 부호를 바꿔도 그대로 입력한 거랑 똑같은 그런 함수, 코사인 함수, 그런 함수를 우함수라고 부르고 함수에다가 입력 변수의 부호를 바꿔준 입력 변수를 대입하면은 함수 값의 부호가 바뀌는, 사인의 경우에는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y축 대칭 한 번만 시켰을 텐데 걔는 뭐였어요? 걔는 요거 주황색 선이잖아요. 색깔을 바꿔서 다시 써줄까요?
Sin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 sin 세타인 거죠. 그러니까 y축 대칭시킨 이 주황색 선이 뭐랑 같아요? 원래 오리지널 sin 함수에 x축 대칭시킨 거랑 똑같잖아요. X축 대칭시켰다는 거는 뭐냐면 함수값들을 다 부호를 바꿔줬다는 얘기거든요. 함수값 부호 바꿔주려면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니까 sin 세타는 마이너스 sin 세타, sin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sin 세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얘네들을 코사인 마이너스 세 마이너스, 아, 이게 왜 지워졌죠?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랑 사인 마이너스 세타 대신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대입한 게 여기 대입해서 구해지는 게 여기 3번, 4번 덧셈 공식들이에요. 자, 힘들게 돌아왔지만 요 얘기를 다시 요 지금 합차로부터 항의 곱을 계산하는 공식을 만드는 데 쓰면은요. 첫 번째 sin 세타, sin phi가 있었죠? sin 세타, sin phi라는 요 항이 아이고, 여기 두 번 등장해요. 여기서 한 번 등장하고 여기서 한 번 등장해요. 얘네만 살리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요 2번 공식에서 4번 공식을 빼면요. 여기 덧셈 공식 덧셈 2번 빼기 덧셈 4번 하면요. 뭐만 남냐면, 아, 죄송합니다. 덧셈 4번 빼기 2번으로 하죠. 덧셈 4번 빼기 덧셈 2번 공식으로 하면요. 그러면은 sin 2 곱하기 sin 좌우변을 바꿔서 쓰겠습니다. 2 곱하기, 자, 여기서 잘못 썼네요. 여기 지금 sin 세타 sin phi죠. 그래서 sin 세타 sin phi, 그러니까 요거 빼기 요거니까 앞에 마이너스 있던 게 sin 세타 sin phi 마이너스 마이너스 sin 세타 sin phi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코사인 phi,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phi니까 얘네 둘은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얘만 남고요. equal 뭐예요? 좌변에 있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phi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phi. 아이고, 자, 여기 나가버렸네요. 다시 쓰면요. 좀 더 좁게 쓸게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phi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공식이 하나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2분의 1만 이항을 시키면은 그러면 sin 세타 sin phi equal 2분의 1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phi 코사인 세타 플러스 phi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합차로부터 곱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요거를 비슷하게 지금 얘네 둘, 즉 sin 세타 sin phi에 대해서 했었죠. 비슷하게 코사인 세타 코사인 phi에 대해서 할 수 있고 sin 세타 코사인 phi에 대해서 할 수 있고 sin phi 코사인 세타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다 유도할 수 있는데 하나하나 다 유도할 필요는 없겠죠. 그런 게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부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방금 위에 거랑 비슷해요. 합차로부터 곱을 만드는 공식을 봤죠? 이제는 곱을 가지고 곱항을 가지고 합차 항을 만드는 공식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식들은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원하는 게 합 또는 차인데 합을 하나 생각을 해봅시다. 항들의 합. 그러니까 즉 이런 거죠. sin 알파 더하기 sin 베타. 이런 걸 우리가 계산을 하길 바라는 거예요. 물론 뭐 sin 알파식 뭐 계산을 어떻게 하고 sin 아 식이 아니고 값 sin 알파 값을 어떻게 계산하고 sin 베타의 값을 어떻게 계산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냥 그 계산된 값들을 더해내도 되긴 하는데 그것 말고 좀 더 다른 이거 계산기가 없는 상황이고 이럴 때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또 역시 덧셈 공식들을 쓰는데요. 이때 덧셈 공식을 어떻게 쓰냐면은 여기 예를 들어 1번 덧셈 공식에 sin 세타 더하기 phi, 그 다음에 3번 공식에 sin 세타 마이너스 phi, 얘네들을 알파와 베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즉 알파 equal 세타 플러스 phi, 베타 equal 세타 마이너스 phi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네 두 1번, 3번을 더하면 뭐가 남아요? sin 세타 코사인 phi 얘만 남고 뒤에 항들은 소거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sin 알파 더하기 sin 베타라는 거를 알파는 세타 더하기 phi, 베타는 세타 마이너스 phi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equal 2 곱하기 sin 세타 코사인 phi가 나오는데요. 근데 이 세타랑 phi가 뭘로 계산이 될 수 있냐면 알파와 베타로 계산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는 알파 베타도 미지수고 세타 phi도 있고 이러면 아, 알파 베타도 있고 세타 phi도 있고 이러면 관계가 뭔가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세타와 phi 대신에 알파와 베타에 관한 식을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두 식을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 위식과 아래식을 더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 어떻게 돼요? 세타 더하기 세타, 2세타. 그 다음에 phi는 약분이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약분이 아니라 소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타 equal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이런 식이 만들어질 수 있죠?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알파 마이너스 phi 하면 어떻게 돼요? 세타들은 소거가 되고 뭐만 남냐면 phi만 남는 거예요. 2 phi 이렇게 남는 거예요. 2 phi가 남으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c equal 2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합차항을 곱항으로부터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그렇게 되면 우리 지금 공식들 종류를 봅시다. 기본 정의의 우리 색깔을 제가 다시 좀 잘 쓰자면 기본 정의와 관련된 공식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당연히 외워야 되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덧셈 공식들이 나와요. 덧셈 공식 제가 별도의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드렸죠. 덧셈 공식이 뭔가 기반이 되는 게 좀 보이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와 관련되는 거, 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삼각형의 기본 정의랑 긴밀하게 좀 연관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는 역수함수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름이잖아요. 이름 몰라도 큰 문제 없는 경우 많아요. 여기 항의 곱들을 가지고 합차를 만드는 거. 아, 죄송합니다. 합차를 가지고 곱을 만드는 거. 아, 요거 뭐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얘 계산하고 계산기 갖고, 얘 계산기 갖고 계산하고, 그래서 곱해주면 되잖아요, 사실. 굳이 뭐 이런 공식을 꼭 써야 될까요? 안 써도 되는 경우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곱항으로부터 합차 값을 계산하는 경우, 합차의 값을 어떤 두 항의 곱으로부터 계산하는 경우, 마찬가지로 이거 사인 계산하고 이거 사인 계산해서 그냥 계산기 가지고 계산해서 둘 더해줘도 되잖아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얘와 얘 모두 덧셈 공식에서 나왔기 때문에 덧셈 공식은 조금 기본이 되고 기반이 된다는 의미로 좀 더 잘 기억을 해두는 게 도움이 되긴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등식들의 그 종류들이에요. 몇 가지 제가 빼먹은, 아직 설명을 못 드린 공식들도 있는데 걔네들도 다 결국은 얘네들과 관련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설명드린 내용이 있는데 요것도 아주 좀 기본적이라서 얘도 좀 기억을 해둘 법한데, 사인은 기함수다, 코사인은 우함수다. 요것도 좀 중요합니다. 사인과 코사인, 기본 정의 함수들의 기본적인 속성과 관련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도 좀 확실하게 기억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 정의 중요하고 덧셈 공식 중요하고 피타고라스 정리 공식 중요하고 그 다음에 속성, 우함수, 기함수, 속성 중요하고 역수함수 이름, 합차로부터 곱 만드는 거, 곱으로부터 합차 만드는 거 그다지 그렇게 꼭 외워야 될 필요는 없는, 그냥 그런 게 있는 걸 기억한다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